네, 안녕하세요. 유월 일일 어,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오늘 날짜로 사십팔 일이 남았습니다. 지금 그리고 각 정당에서 지금 경선을, 내부 경선을 진행 중인데, 이 경선할 때 대체 어, 주민들도 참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구청장 후보 같은 경우 참여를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오늘 날짜, 어제 날짜로 금천구의 예비후보, 등록된 예비후보는 서른세 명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현직 구청장님이 아직 등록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서른다섯 명에서 일곱 명 사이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마을신문과 라디오 금천은 일단 경선하기 전에 금천구청장 예비후보를 다 인터뷰해보자라는 취지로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더불어서 서른세 명을 다 인터뷰하면 좋겠지만 참 여력이 되지 않다 보니 각 정당별로 좀 특색 있는 그리고 눈에 띄는 후보님들 한 분씩 모셔서 저희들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고영찬 후보, 가선거구죠. 저, 저 모셨고, 그리고 정의당의 김정호 후보, 나선거구입니다. 모셨습니다. 오늘은 라선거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엄샛별 후보를 모시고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좀 날씨가 쌀쌀하죠. 어제 오늘. 네, 네, 벚꽃이 다 졌습니다.
네, 어제 오늘 갑자기 추워졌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 전에 실컷 즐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우리 후보님 어떻게 좀 즐기셨어요?
<laughs> 네, 저 그래도 주말에 한번 네, 구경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주말에 한번 안양천을 거닐었는데 좋더라고요.
네.
네, 슬리퍼 신고 걸었는데 아, 참 좋았습니다. <laughs> 네, 어, 좀 우리 주민 여러분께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금천구 더불어민주당 구의원 예비후보 엄샛별입니다. 시흥 이삼오동 그 라선거구라고 하는 곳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좀 이렇게 바로 들어가서 어, 지방선거 출마를 했는데 좀 어떤 마음으로 출마하셨는지 출마의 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사실 이런 기회가 주어지는 게, 어, 예비 후보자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자리가 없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물어보시는 분들도 없으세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하게 됐냐면, 어, 어머니가 살구 여성의 활동을 약 이십오 년 전부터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너무 당연하게 그냥 동네의 어머니들이 아이들 교육을 뭐 성교육부터 시작해서 독서교육, 뭐 그런 뭐 진로나 체험 교육을 직접 주도하셨거든요. 동화 읽는 어른 모임이라고 하-, 해서.
음,
그래서 그 모임들에 참여하면서 자란 아이가 또 대학 졸업하고 자연스럽게 마을 활동을 시작하게 됐고요.
음,
막 그 마을 활동을 진행하면서 어, 제가 들었던 생각은 어, 현장에서 주민들이랑 같이 문제의식을 갖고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게 너무 어렸을 때부터 익숙해져 왔었는데, 어, 요즘 들어서 자꾸 느껴지는 생각이 결국 변화될 수 없는 큰 벽이 있다.
음.
그래서 주민 활동가로서나 주민으로서 바뀔 수 없는 것들이 뭘까? 그럼 아예 어, 불만만 이야기하지 말고, 그리고 또 지역 안에서 내가 활동해왔던 것들을 충분히 지난 한 팔, 구 년 동안 해왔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이제는 또 다른 자리에서 주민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어, 정치라는 곳이 활동가는 저는 농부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직접 씨앗을 뿌리고 키우는 사람이라면 정치인은 흙 같은 존재더라, 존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튼튼한 토양이 돼줄 것인가, 그 뿌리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좋은 흙이 돼보자라는 개념으로 어, 출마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정치인은 흙 같은 존재. 어, 네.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현재 좋은 흙이 별로 없어서 <laughs> 좋은 흙이 별로 없어서 <laughs> 토양이 좋은 흙이 되어야 될 텐데, 네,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좀 후보자 경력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일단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지금 예비 후보자 명부가 있고 거기에 나온 정보들을 좀 볼 건데요. 일단은 천구백팔십칠 년생입니다. 어, 김정호 후보와 동갑이네요.
네, 네네.
라선거구, 네, 동갑이시고 현직은 이제 무직으로 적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학력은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사진학과를 좀 졸업을 하셔서, 그리고 이제 경력으로는, 어, 금천구 문화예술창작소 어울샘 총괄 책임자, 그리고 현 금천구 협치확대회의 청년 경제 일자리 위원으로 지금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전과는 없고요. 그리고, 어, 보시다시피 여성으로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혹시 뭐 경력 관련해서 혹시 더 추가하거나 좀 요거 관련해서 좀 소개할 게 좀 있을까요?
어, 제가 이제 명함에는 어떻게 적었냐면, 이제 금천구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자라왔던 사람이다라는 이야기들이 조금 뭐 초등학교부터 어, 주- 음, 중학교 이런 식으로 좀 적혀 있고요.
음. 음.
사실 어, 대학원을 수료했기 때문에 제가 최종 학력에 적지는 않았어요.
음.
그래서 성공회대에서 어, 문화연구, 문화대학원 문화연구를 수료를 했고요. 그리고 지역에서 계속 활동해왔던 거는 사실 다양한 곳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영위원이라든지 아니면 위원을 맡게 돼서 지역의 현안들을 결정하기도 하고 진행하기도 하는 일들을 했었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어, 청년 공간인 청춘 빌딩이 있고요.
음.
무중력지대에서도 운영위원으로 활동을 해서 청년들에게 조금 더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라든지 지역에서 유휴 공간을 제공할 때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을 함께 해왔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게 좀, 이게 좀 세대가 바뀌는 느낌이 좀 저는 들어요. 이게 저희가 후보로가 모신 분들이 다 좀 젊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여기서 나하고 자랐던 분들이, 그러니까 부모 세대는 대부분 외지에서 오시는 부분들 입장이에요. 삼십 년, 사십 년 살았다고 하시지만, 어, 뭐 나이는 칠십 대 되니까 한 이십 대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몇몇 후보님 만났을 때는 여기서 부모님이 정착을 하고 여기서 잘하고, 어, 그런 후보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이 좀 이게, 어, 좀 새롭게 다가오지 않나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무튼 뭐 그리고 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어, 넘어가면, 어, 구의원이 당선된다면 좀 가장 하고 싶은 것, 어, 지금 뭐가 있을까요?
네네. 사실 구의원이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 할 수 없는 영역도 분명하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제가 어떤 건물을 막 세우겠다, 지역에 필요한 것들을 뭐 도로를 닦겠다 이런 것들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잘 추진할 수 있게 힘을 보태드리는 거지 제가 시작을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장 고민했던 일은 주민으로서 어, 의원분들이 사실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어, 분명히 활동하고 있는 영역이 있는데 그 활동 영역이 투명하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어떤 분이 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민원을 넣는 거는 목소리 큰 사람만 하는 거지. 그럼 그 사람 이야기만 들어주더라.
음,
그래서 저는 다양한 세대가 의원분들은 결국 주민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 의견을 어떻게 공론화해서 의제로 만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그걸 정책적으로 어떻게 현실화할 것인가를 도와주는 조력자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면 그 과정들을 투명하게 만들려면 결국 정보 공개가 필요하다. 단순한 어, 어떻게 정보가 여기 올라와져 있다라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구축을 해서 어, 내가 민원을 신청하고 그 민원의 피드백은 어떻게 받았고 그 사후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도 주민분들도 함께 모두가 볼 수 있고 의원분들도 업무 처리를 하실 때 내가 하는 활동들이 좀 더 많이 드러날 수 있도록 어떤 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눴고 그거는 어떤 방향으로 정책으로 현실화됐느냐라는 과정이 보일 수 있는 정보 공개 시스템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이것도 참 상당히 중요한 일이죠. 구정을 좀 알려내는 것 부분에서, 어, 네, 중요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좀 지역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금천구 뭐 전체도 전체긴 하지만 일단 지역구잖아요. 서울 이 동, 시흥 이 동, 삼 동, 오 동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지역의 핵심 사업은 좀 어떤 거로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사실 가장 중요한 이슈는 결국 인프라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시흥 이, 삼, 오 동 같은 경우에는 어, 자원은 굉장히 풍부하게 있는데 그 자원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지역에서 당장 뭐 쉽게는 마트를 가시더라도 시흥 이, 삼, 오동 분들은 시흥 일 동까지 가셔야 돼요.
네네.
어, 대형 마트를 이용하는 교통편조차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내가 걸어가는 속도와 차를 타고 가는 거리가 비슷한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단순히 이제 마트뿐만이 아니라 생활의 모든 편의시설이나 내 생활 주변에서 문화를 형성해 가는 과정도 저는 인프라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것들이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음.
특히 지금 어, 이 동과 삼 동 같은 경우에는 오 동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재개발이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곳이에요.
네.
그럼 이 지역에서는 원주민이랑 이주민 그리고 어, 임차인과 임대인 분들의 갈등 또한 당연히 야기되어 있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를 어, 지역에서 내가 부동산을 만들어서 아파트를 멋지게 짓겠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그 아파트 주변 환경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를 이미 살고 계시는 원주인분들 그리고 임차인 분들이랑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자리가 좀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음.
그게 이, 삼, 오 동의 가장 핵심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요즘이 여기가 지금 사실 뭐 가로주택 그 선도지구, 뭐 요즘에 오세훈 서울시장의 표현을 하면 모아주택, 모아타운, 네, 그런 부분으로 좀 진행되고 있긴 한데, 하여튼 뭐 이동을 제외하고 삼, 삼, 오, 삼 동과 오 동은 좀 그런 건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이 좀 가장 좀 핵심이라고 좀 보신 것 같고, 또 인프라가 풍부한 부분에서 그것이 활용이 제대로 안 된다라고 좀 짚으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지역구 얘기 좀 들어봤고, 일단 우리가 그 사실 구의원은 이게 구청, 구청 전체를 견제하잖아요. 견제하고 구청장이 하는 데에서 뭐 협력도 하지만 또 이게 잘못된 것은 비판도 해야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구정을 평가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어 지금 그 지난 사 년, 어 그리고 사 년에 금천구, 그러니까 민선, 어 칠 기죠.
네네네.
칠 기 유성훈 청장의 그 팔 년, 아, 사 년이죠. 사 년을 좀 어떻게 좀 평가를 하는지, 그리고 뭐 유성훈 청장을 떠나서라도 금천구의 행정을 좀 평가하고 어떻게 가야 되는가라는 부분에 좀 얘기 좀 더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네.
이제 같은 당이라서 더 어려운 것도 있고요.
네. 네. <laughs> 네.
어, 제가 그냥 이건 뭐 정치를 준비하는 신인을 떠나서 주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역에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어 왔습니다.
음.
근데 그 중심이 사실 하드웨어적인 주- 변화였어요. 그래서 건물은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까지 이어졌으면 좋겠다.
음.
지역에 충분한 니즈가 확보된 상태에서 하드웨어들이 구축이 됐는지, 그리고 그 니즈에 의해서 그 기반에서 활동할 사람들 그리고 컨텐츠들은 저 지역의 현황과 맞춰서 준비되어 왔는지에 대한 고민이 이번에 단계에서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네네. 음. 음.
그러면 지금까지 잘 만들어 오셨던 하드웨어들이 더 활성화되고 지역분들이 피부로 더 나- 느끼실 수 있게, 아, 우리 동네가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음.
내 생활 주변이 이런 시설로 인해서 변화되고 있구나를 훨씬 더 체감할 수 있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좀, 좀 중앙정치도 한번 얘기해 봅시다. <laughs> 왜냐면, 어, 사실 이제 이게 구의원, 우리가 구의원, 시의원, 그리고 이제 구청장, 그리고 시장 이렇게 그 단계가 있지만 이게 기초의원이기 때문에, 어, 좀 엄샛별 후보가 바라보는 정치는 무엇이다 이런 생각이, 이런 거 좀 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중앙정치에 대해서 그 중앙까지는 아니지만 엄샛별이 바라는, 어, 정치는 어떤 것인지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아주 아쉽게도 저는 그간의 정치의 맥락들이 제가 어, 의식하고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성인이 된 후부터는 거의 꾸준히 사람과 관계 중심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작동을 하고 그 관계는 어떻게 형성되는가가 정치의 핵심이었는데 어, 최근에는 기류가 아무래도 사람보다는 어, 조직이나 어, 그리고 어, 이미 형성되어 있는 뭐 자본이라든지 이런 어, 물질화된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보여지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을까.
음,
뭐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과 함께 시너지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무조건 잘못됐다라고 바라보는 시선도 중앙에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요.
음,
이 두 가지가 함께 시너지 날 수 있는 방향이 어, 이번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리고 적어도 지역에서는 중앙에 흔들리지 않고 지방자치가 온전히 굳건히 서기 위해서는 주민분들이 많이 어, 정치에 참여하실 수 있는 어, 관계나 그리고 시스템도 좀 확보가 충분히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어, 의회도 충분히 구청을 견제할 수 있도록 어, 서로 어, 마냥 좋은 사이가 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렇죠. 네. 사실 의원의 그런 본분이 일단은 견제와 감시이기 때문에 어떤 그렇죠.
네. 네.
친하다고 해서 아 그래 그래 하면 그 상당히 그것을 제일 국민들이 어, 견제하시더라고요. 견제하시고 싫어하시고 예, 의원이면 의원에 맞는 일을 해야지 왜 어, 구청에 예, 구청장에 그 예, <laughs> 네네.
음, 네네. 네네. 공과 사가 구분될 수 있는 어, 지역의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또 그러면 그 동네에서 좀 돌아다 보시면은 뭐 그 재미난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주민들 만나면 좀 반응이 좀 어떠신지.
어, 오늘 지금 방금 있었던 일인데요.
음,
제가 이제 어, 그 걸어서 다니고 걸어 다니면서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어르신께서 이렇게 되게 예쁜 멋있는 포장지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 기다란 뭔가를 들고 계셔서 저 멀리서 약간 장검인 줄 알았어요.
음.
되게 고급스러운 장검, 네, 장검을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딱 차고 오시는 줄 알고 제가 그냥 옆에 쓱 가서 같이 걸어 내려오면서 어, 어르신 저, 그 옆에 손에 드신 건 뭐세요?
장검, 네. 네네.
이랬더니 아, 이거 집게. 이러면서 어, 예.
아, 쓰레기 집게요? 아, <laughs> 그러네.
되게 멋있는 고급스러운 포장지에서 이렇게 쓰레기 집게가 이렇게 쫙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본인을 이제 갑자기 소개하시는데 저한테 아, 나는 깨꼰이다.
네. 어,
그래서 어, 선생님 깨꼰이 뭔가요? 했더니 깨어있는 꼰대다. 젊은 사람들이 나를 꼰대라고 한다면 나는 깨꼰이고 너는 개딸이다.
음,
라고 하시면서 어, 민주당에서 개딸들이 나와서 미래가 바뀔 것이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여성 청년 후보자가 나온 것들이 지역에서도 나온다니 너무 반갑다라고 꼭 기억했다가 경선 잘 이기고 <laughs> 자기가 찍을 수, 본인이 찍을 수 있는 후보가 돼달라라고서는 엄샛별을 기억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음. <laughs> 네. 사실 저, 저 몰라도 하는 분인데 개딸은 무슨 의미로 개딸이라고 하는 건가요?
네.
요즘에 이재명의 개딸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네네.
개딸이 그, 네네네네. 그 응답하라
네, 따라 따라 개딸아.
네네네. 거기서 나온 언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딸을 약간 더 친근하게, 그리고 함부로 대하지만 약간 츤데레 같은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툭툭 댔지만 사실 굉장히 애정어린 말로 이제 개딸이라고, 어, 스스로 부르는 게 아니라 기성세대분들이 그 이십, 삼십 대 여성을 부르는 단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런 거군요. 네, 아니 갑자기 막 개딸 개딸 나오길래 <laughs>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했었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때 좀 찾아봤어야 되는데 못 찾아보고 <laughs> 지금 물어봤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어 이제 경선을 이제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본선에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그 나만의 장점, 이 엄샛별의 장점, 엄새 매력은 좀 뭘까요? 매력, 매력 피력, 피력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사실 어, 여성 청년이라는 것을 제외하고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에서 의제들을 발굴하고 그 발굴된 의제를 주민을 조직해서 함께 공론화시키는 작업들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그걸 오랫동안 팔, 구 년 동안 계속 꾸준히 해왔었고 제 유년 시절에도 저희 어머니가 꾸준히 해왔던 일이라서 어, 결국에는 구의회가 하는 행동들과 해야 됐었던 일들을 시민 조직 안에서 꾸준히 훈련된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꿈꾸는 구의원은 어, 지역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바꾸겠다, 어떤 것들을 하겠다가 아니라 그 의견을 듣고 어떻게 하면 그 의견이 정책에서 현실화되는가를 함께 고민하고 조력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우리 마지막으로 어, 시흥 위사모동 주민들에게 좀 하고 싶은 이야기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그 전에 좀 못하신 말이나 좀 이거 얘기 꼭 하고 싶다 이런 것이 있을까요?
네네. 네, 사실 제 핵심 공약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를 또 말씀 못 드렸어요.
네. 네네.
그래서 그걸 <laughs> 또 이렇게 어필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꼭 어필한다면 또 하나의 제가 고민하고 있는 지점은 돌봄을 위한 돌봄인데요.
<laughs> 네. 음.
어, 그 이야기가 어떤 거냐면 돌봄을 행하고 있는 보호자를 위한 정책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아, 돌봄 노동자들의, 아, 네네.
네, 필요하다. 그래서 단순히 이게 뭐 복지관에 있는 직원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어머니와 아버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음.
아이를 돌보는. 그리고 오랜 기간 장애인, 뭐 치매 노인들 장기적으로 평생을 보호해야 하는 보호자들이 결국 취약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이런 분들의 얼마나 더 오랜 시간 고통받고 가정이 힘들어지고 사소한 은행이나 병원 출입조차 힘들어지는 상황에서 어, 지방에서 지역 정치가 정책으로 만들어서 이런 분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음, 이야기는 이미 다른 구에서도 제가 사례를 찾아보니까 진행되고 있는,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과 후 연계로 학교가 끝나고 학원을 가거나 아니면 엄마 아빠가 퇴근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이들이 그냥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돌봄의 공간이 있다면, 그 어린이집도 마찬가지고요. 이 짧은 시간 등하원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들이 직업을 제대로 못 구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계속 파트타임의 일을 하셔야 되고 풀타임에 좀 더 안정적인 일자리를 위해서는 지역에서 방과 후에 단기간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는 안전한 공간들이 연계, 학교와 아니면 어린이집과 연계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면 하고요.
음.
또 마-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장기적으로 집에서 돌봄을 하고 있는 보호자분들은 본인이 아프게 되면은 병원에 가거나 은행 뭐 같은 가벼운 행정 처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계속 꾸준히 혼자 돌봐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뭐 짧게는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의 시간을 드릴 수 있게 뭐 사람을 파견한다던가 아니면은 특정한 공을 그 뭐 지금 복지관에서 시스템을 연계해서 복지관에서 이런 돌봄 활동을 할 수 있는 단기 돌봄 활동을 할 수 있는 신청하는 루트를 만들고 그 시스템을 만들어 주면은 어, 지역에서 일자리도 어, 다른 방향성으로도 생길 수 있다라고 봐요.
음.
지금 어르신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늘 청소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이분들을 실제로 제가 어울샘이라는 공간에서 뵙다 보면 전문성도 분명히 있으시고 일에 대한 사명감도 엄청 뛰어나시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지역에서 아동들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일자리로 가, 가신다든지 아니면은 그 뭐 치매 노인이나 장애인 분들을 단, 단기간 돌봐줄 수 있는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키워드릴 수 있다면 지역 일자리와 함께 그리고 돌봄을 위한 돌봄 시스템도 함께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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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뭐 이제 이번에 어, 이천이십 년 우리 동네 정치살롱이라고 지역에도 하고 있잖아요.
네.
거기서도 이제 어르신들이 요 얘기 하시더라고요. 일자리에 대해서 전문성에 대해서 너무 그 자존감이 상한다.
아, 정말요. 네.
청소만 하는 사람으로 어른들을 노, 노인들을 대한다 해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하여튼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좀 마지막으로 우리 시흥 이삼 호동 주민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음.
어, 저를 보시고는 사실 제가 후보자가 아닌 줄 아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어, 사무실 직원인가 보다.
음. <laughs> 네.
아니면 누구 딸이냐 이렇게 물어, 엄샛별의 딸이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엄샛별은 엄샛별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laughs> 그리고 어, 청년이지만 다음에 될 후보라고 나온 게 아니라 이번에 꼭 이겨서 승리하기 위해서 나온 구의원 예비 후보입니다.
음.
저는 열심히 할 준비가 되어 있고 일을 잘할 자신이 있는 후보입니다. 할 일이 많은 금천에서 어, 여러분의 내일이 빛나도록 열심히 뛰는 어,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그 라디오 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인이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맞춰서 어, 후보님들에게 좀 이렇게 주민, 주민들에게 후보를 알려내는 이런 인터뷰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앞으로 좀, 어, 본선거, 그러니까 경선이 다 마무리되고 이제 본 후보로 각 정당별 후보가 마무리되면 그때는, 어, 모든 후보님들 다 초대해서 이런 자리를 계속 마련할 거 합니다. 어, 그때도 많은 시청 가시고요. 선거가 일단 어, 우리 한 표 찍는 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주민들이 시민으로서 시민주권을 행사하는, 어, 지방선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